안녕? 오늘은 여자를 대할 때 꼭 기억해야 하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할게. 이 한 가지만 알아도 너의 이성 관계가 크게 발전할 수 있다고 장담할 수 있어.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정말 신기한 현상 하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자 경험이 어느 정도 있었다면 큰 공감이 될 거야. 대부분 여자들이 인정하지는 않지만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매우 좋아해. 아니, 솔직히 말하면 이런 감정적 드라마에 중독이 되어 있어. 기쁨, 신남, 설렘처럼 긍정적 감정뿐만이 아니라 서운함, 죄책감, 분노, 질투와 같은 부정적 감정도 모두 해당이 돼. 여자들을 조금만 잘 살펴봐도 별일도 아닌데 엄청 서운해하고 진짜 사소한 일로 남자친구한테 짜증을 내고 싸움을 유발하고 친구들끼리 모여서 맨날 뒷담화하면서 정치질하고 진짜 한도 끝도 없어. 그러니까 일반화하고 싶진 않은데 대부분의 여자들이 이러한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느끼면서 무척이나 즐거워해. 이러한 격동적인 감정을 느끼면서 재미와 의미를 찾는다는 소리야. 아닌 것 같다고? 실제로 여자애들이 가장 재밌어하는 것들을 살펴보면 엄청난 감정의 드라마를 유발하는 것들이야. 친구들끼리 만나서 연예인 불륜 스캔들에 대해서 신나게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바람핀 친구의 남자친구를 같이 오지게 욕해주고, 집에 들어와서 쉰답시고 잔인하고 무서운 공포 영화나 말도 안 되는 막장 드라마를 찾아보는 것에서부터 여자들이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이런 감정 드라마에 중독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야. 이제부터 본론 들어갈게. 꼭 집중해야 해. 알아가는 관계이든 썸을 타든 연애를 하든 여자들은 상대 남자로부터 이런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계속 찾고 있어. 여자들은 본능적으로 남자에게 진짜 지랄을 하면서 감정의 격분을 일으키려고 말과 행동을 해. 어제 왜 연락을 보지 않았냐고 짜증을 내고, 자신과 같이 있고 싶어하는 표정이 아닌 것 같아서 서운하다고 징징대고, 말투가 왜 그렇냐고 시비를 걸고, 아니 가끔씩은 아예 이유도 없이 그냥 툴툴대면서 신경을 막 긁어. 이러한 행동을 하면서 너의 감정의 요동을 일으키려고 노력을 하는 거야. 실제로 하버드 의대에서 진행한 실험에 따르면 여자들이 자신의 남자친구가 본인의 말과 행동으로 인하여 감정적으로 영향을 받는 것을 보았을 때 만족감을 얻게 된다는 아주 신기한 연구 결과가 있었어. 정말 중요한 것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무조건 감정이 격분되면 안 돼. 다시 말해 여자들의 이러한 시도에도 절대 평정심과 감정적 안정을 잃으면 안 된다는 소리야. 왜냐고? 여자들의 이런 모든 시도들이 사실 자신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반응하며 감정적으로 대처하는 나약하고 찌질한 남자와 자신의 지랄에도 큰 영향을 받지 않으며 평정심을 유지하는 강인한 남자를 구별하는 아주 정확한 테스트이기 때문이야. 그 여자의 짜증에 너도 반응하고 막 같이 말다툼하고 얼굴 시뻘개지면서 싸우면 초반엔 그 여자도 자신이 중독되어 있는 그 감정적 드라마를 통해 흥미를 느낄진 몰라도 너가 얼마나 감정적으로 나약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은 후엔 무조건 너한테 정이 뚝뚝 떨어지게 될 거야. 반면에 그 여자가 어떠한 말이나 행동을 하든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반응을 하면 정말 남자다운 매력과 강인해 보이는 느낌을 전달하게 되는 거지. 이게 사실 말이 쉽지만 실제 상황에서는 정말 어려워. 그러니까 왜냐하면 여자들은 서운함을 표현하거나 눈물까지 막 흘리면서 어떻게든 너의 평정심을 잃게 만들려고 노력을 할 거야. 이러한 상황에서 절대로 감정 조절에 실패하고 기분이 상해서 말다툼으로 이어지면 안 돼. 연애 말고 처음 알아가는 과정이나 썸을 타는 단계에서도 마찬가지야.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그 여자가 너의 신경을 긁는 행동이나 말을 했을 때 절대로 감정적으로 반응해서는 안 돼. 매력 없는 약한 남자의 냄새를 오지게 풍기게 될 거야. 아무 말도 하지 말라는 뜻이라고 생각하는 바보는 없기를 바랄게. 할 말은 꼭 해! 하지만 거기에 감정이 섞이면서 너의 평정심을 잃지 말라는 뜻이야. 오늘의 주제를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그녀의 지랄에 절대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말자. 유튜브 영상은 너무 짧아서 내가 이성 관계에 관한 전자책 한 권을 썼는데 오늘 내용을 재밌게 봤고 더 자세하고 정확하게 알고 싶은 사람은 하단의 링크 참고해줘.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